지금 여기는 어, 전문 방송 아카데미입니다. 이곳에서 live commerce 쇼호스트 과정을 진행하는 담임 교수로 있습니다. 젊고 쇼호스트를 꿈꾸는 우리 후배들 그리고 제자들을 이렇게 볼 때면 그 활기가 너무 예뻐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도 이제 중년이 되다 보니까 아, 그들의 생기발랄한 속에서 우울해질 때가 있어요. 그 원인이 뭔지 아세요? 특히 흰머리일 때요. 일단 오늘은 어, 머리 윤기도 좀 보이지 않으세요? 자랑하려고 제가 카메라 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굉장히 노란색이었는데 마치 아주 자연스럽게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물론 여러분이 가지고 있었던 헤어 컬러에 따라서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요. 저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자랑하고 싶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사실 염색하게 되고 요 옆에 부분 때문에 염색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염색을 안 해본 적이 없어요. 생각해보면 요 흰머리하고 검은색 머리가 아주 극명하기 때문에 염색을 안 할 수가 없었고, 저는 최소 삼 주에 한 번씩은 했어야 됐는데 한 두 달째 가고 있어요. 사 주가 이미 지났고요. 저는 샴푸 쓰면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헤어 트리트먼트라든지 젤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보세요. 머릿결, 오, 광택 보이시죠? <laughs> 그리고 있는 그대로 한번 제 위에서도 한번 보세요. 음, 완전히 검은 머리가 된 건 아닌데요. 이렇게 염색을 오랫동안 안 해도 아, 진짜 염색하고 나면 두피 굉장히 무겁고 간지러울 때도 있었고 뭔가 여기를 다 씌워놓은 듯한 그런 기분이었는데 매일매일 샴푸를 하면서 염색을 하니까 염색이 된 모발을 자연스럽게 보는 기쁨도 있을 뿐만 아니라 편안해요. 시간도 아낄 수 있으니까 이보다 더 좋을 수가 없네요. 저같이 이렇게 바쁜 시간에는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이제 곧 우리 제자들이 올 건데요. 많이 기다려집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정말 날씨 좋아요. 제가 지금 피크닉 왔는데 오늘부터 염색 샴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쯤 되면 저는 이미 그 염색을 하러 가야 되거든요. 요렇게 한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보이시나요? 제가 요렇게 여기도요. 오늘부터는요, 꼼꼼하게 다른 제품 전혀 사용하지 않고 염색 샴푸를 이용해 볼 생각이에요. 워낙 후기가 좋아서 기대도 되고 사실은 떨려요. 여러분, 제가 아주 꼼꼼하게 파악해서 전해드릴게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떤 샴푸도 아닌 튠 나인으로만 하루에 한 번씩 머리를 감았고요. 지금 굉장히 신이 납니다. 이유는요, 이 옆쪽이 항상 흰머리가 보여서 또 가리고 그런 영상 여러분들이 찾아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거의 지금 표시 나지 않아요. 아, 이것만으로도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참 좋고요. 문제는 정수리였잖아요. 정수리도 변화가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변화가 확실히 있는 거 보이시죠? 자연광에서 여러분께 정확하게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확실히 변화가 있습니다. 이 주 후에는 좀 더 제가 원하는 컬러로 바뀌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있어요. 여러분 다시 찾아올게요. 샴푸를 한 십사 일째 쓰고요. 삼 주 돼갑니다. 저 그냥 이렇게 보세요. 산에 오니까 이제 모자 쓰고 머리가 눌려있는 상태인데 전체적으로 일단 샴푸를 잘못 사용하게 되면 볼륨감이 딱 떨어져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제 머리가 어느 정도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제 원래 그 볼륨감 그대로 살아있죠. 그리고 여기 위도 보시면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염색을 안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흰머리하고 요, 요 바깥 색깔하고 극명하게 차이가 났었기 때문인데 지금은요, 그 염색 샴푸 덕에 다크한 컬러로 물이 들기 시작하면서 염색을 지금 아, 몇 주째야. 와, 편안하게 그냥 샴푸 하나만 했을 뿐인데 지금 여기 보이는 요거 보세요. 네, 걸리는 데가 별로 없어요, 진짜. 와, 원래 이 정도 하면 막 흰머리가 완전 보이거든요. 와, 제가 된다고 느낀 게 한 열흘이 지나니까 딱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 삼 주째는 또 얼마나 만족할까 여러분들께 전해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요, 여기 이 색깔 보면 제가 굉장히 노란색이었는데 마치 아주 자연스럽게 이 컬러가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가장 요 부분이 요거 여기 <laughs> 보시면은 요 부분 때문에 사실 염색하게 되고 요 옆에 부분 때문에 염색을 하게 되는데요. 와, 삼 주에 한 번씩은 했어야 되는데 아, 지금 뭐 한 두 달째 가고 있어요. 광택 보이시죠? <laughs> 매일매일 샴푸를 하면서 염색을 하니까 편하네요.
여러분 자세히 보세요. 여기는 윤기 때문에 어떠세요? 컬러가. 자, 요 사이사이 음. 아, 이 정도면 와, 진짜 잘 보이시나요? 와, 여러분 보이세요? 음, 요 탄력감이요. 와, 여기도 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동안의 비결은요, 역시 헤어 컨디션에 따라서 이 숱의 양이라든지 그리고 요런 윤기, 탄력감, 이런 헤어 컨디션이 거의 칠십 퍼센트 작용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새치가 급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요거 자세히 보시면 요거 이렇게 떼주시고요. 이게 일제 이제가 한꺼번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저 장갑도 끼지 않았고요. 귀마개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제 이제가 나오는지를 정확히 확인하세요. 이쪽에 다 문질러 주시고, 네, 이렇게 이렇게 문질러 주시고, 저는 급할 때는요, 다른 부위보다 요런 요거 새치 요 라인 이렇게 여기 희끗희끗 있잖아요. 모발이 아주 두껍다, 그리고 흰머리가 많다 하시는 분은요, 좀 더 시간을 좀 오래 두시면 됩니다. 저는 한 십 분 정도 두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예쁘게 염색이 됐습니다. 방치하는 동안 손은 먼저 이렇게 씻어주면 됩니다. 기다리는 동안 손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전 요 관리만 했을 뿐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손톱 보세요. 손톱 지금 꽤 기른 상태거든요. 그런데도 끝에 보세요. 핑크빛 예쁜 손톱 보이시죠? 하나도 염색이 되지 않았어요. 아, 저는 이 시간 너무 좋아요. 일과를 마치고 이렇게 시원하게 샴푸하는 시간. 이 향도요, 참 편안한 향이어서 너무 좋아요. 호불호가 갈리지 않는 그런 향이어서 참 좋고요. 약산성의 효과를 제가 확실히 느껴요. 두피에 자극도 없고. 아, 시원해. 음, 너무 시원합니다. 여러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서 본인이 쓰셨던 트리트먼트, 젤, 린스 다 사용해도 좋은가요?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관리하셨던 모든 제품들 샴푸 하신 후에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똑같이 머리 감듯이 미온수로 헹궈주시면 되고요.
피부에 클렌징하는 게 가장 중요하듯이 이 염색 샴푸 사용하신 후에는요, 깨끗이 닦아주세요. 여러분의 모질, 어, 상황에 따라서 이 결과도 조금 달라질 수 있지만 역시 깨끗하게 이렇게 감아주시고 저는 한 삼 분 정도 되면 이렇게 헹궈내면 됩니다. 깨끗하게 헹궈내는 거, 이게 다예요. 수건에 묻는지 한번 보세요. 자, 보세요. 자세히 보여주세요. 하나도 물들지 않았어요. 여기 보시면. 그죠? 음, 이렇게 수건에 하나도 묻어나지 않아요. 와. 제가 튠나인 샴푸를 한 달 동안 어떤 샴푸도 사용하지 않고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여러분의 마음과 똑같아요. 이 원료에 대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우선 자연 원료를 사용을 했어요. 제가 염색할 때는요, 암모니아 냄새 때문에 염색 받는 내내 계속 눈을 감고 있었어요. 눈이 따갑기도 하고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그런데 튠나인 같은 경우는 완전히 그 향부터도 편안하고요. 어, 암모니아 느낌 일도 없습니다. 열여덟 가지의 걱정되는 성분들이 없어요. 와, 너무 대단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 튠나인에는 특허 성분이 하나가 있는데요. 특정한 지역에서만 나는 껍질에서 추출했던 원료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이 들게 하고 칼라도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 힘을 가졌다라는 것 때문에 어, 자극이 없는 피에이치 삼에서 오 이런 샴푸를 만나기는 쉽지는 않으세요. 그런데 약산성의 의미를 이번 한 달 내내 체감하면서 편안하게 이렇게 헤어 관리를 할 수 있었다는 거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 저같이 시간이 없고 염색을 자주 하셔야 되는 분들, 염색 샴푸를 이용해서 탈색 모인 분들, 이쪽은 검정인데 이렇게 밑으로 갈수록 탈색이어서 또 염색을 하자니 손상이 두렵고 하신 분들은요, 자연스럽게, 어, 조화롭게 되니까. 세 번째는 아예 그 백발이신 분들은요, 사용할수록 점점 색깔이 자연스럽게 멋스럽게 변하니까 그때그때마다 기대가 된다고 하는 후기를 읽었어요. 은사님께도 한번 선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튠나인, 이 튠이라는 거는요, 조율하다라고 하는 뜻이래요. 그리고 이 나인, 구자는 숫자 중에서도 가장 완벽하게 채워지는, 어, 완성된 숫자라고 하죠. 그래서 튠 나인입니다. 어쩌면 새치 때문에 생활이 불균형이 일어날 때도 있잖아요. 시간 없는데 염색 계속 해야 되고 몸이 안 좋은 것 같은 불안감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저는 역시 좋은 상품들을 소개하는 쇼호스트로서 실제 제가 이렇게 만족하는 상품을 소개해 드렸을 때 사람들마다 조금 반응이 다를 수 있고 효과가 다 똑같지 않다라는 게 가끔은 안타까울 때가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사용해 보니까 여러분들과도 함께 하고 싶습니다. 선택을 한번 해보셔서 나한테는 적합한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저처럼 이런 좋은 경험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튠나인과 함께 여러분의 생활도 조화롭고 힘있게 잘 유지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